Hello baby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나이를 먹었잖아. 나이가 한 살 먹음에 따라 가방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우리를 위해서 연령대에 잘 맞는 그런 백들이 뭐가 있을까 준비해봤거든. 자, 이천이십삼 년 이십, 삼십 대에게 어울리는 그런 백을 골라봤어. 자, 이십 대는 우리가 뭐 학교 생활을 즐기는 친구도 있고 사회에 이제 막 입문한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거든. 좀 입문하기 쉬우면서도 뭔가 이렇게 포인트가 돼줄 수 있는 약간 그런 백들을 좀 권해주고 싶더라고. 첫 백은 알렉산더 맥퀸. 짠짠짠. 클러치로도 뭔가 연출을 할 수 있으면서 이 손잡이가 반지처럼 이렇게 홀드하게 돼 있는 그런 백이야. 요거를 jewel hobo 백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생긴 백들을 우리가 다 hobo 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요렇게. 요렇게 체인도 달려 있어서 숄더로도 멜 수 있지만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 이번 시즌 또 트렌드인 요런 핑크 계열의 백을 하나 갖고 있으면 굉장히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게 자석으로 닫히는 요런 게 어, <laughs> 너무 편하게 돼 있는 그런 백이라는 거. 따라라라라. 자, 이 보테가베네타 백은 위빙이 돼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카세트 폰 파우치로 나오기는 했거든. 근데 나는 사실 이걸 폰 파우치로 쓰기에는 조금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더라고. 은근히 꽤 들어가는 그런 거야. 우리 왜 또 가방 안에 핸드폰 안 들어가면 좀 짜증나잖아. <laughs> 그런 짜증이 한 방에 해결이 되는. 그리고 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베이비들이 안쪽으로 아예 빼버려도 돼. 그런 식으로 빼서 줄일 수 있는 그런 백이거든. 얘는 나파 레더라서 약간 소프트한 느낌이라 우리 베이비들이 가볍게 들고 다니면 굉장히 좋을 만한 백이야. 셀린! 이게 무슨 동전 지갑이지 지갑이에요? 막 이러시는데, 자, 요 백은 물론 핸드폰은 안 들어가지만 카드라든지 뭐 동전 정도는 들어가고 립스틱까지는 딱 들어가. 그래서 얘를 보면은 여기도 마그네틱으로 딱 되어 있는데 트리움프 캔버스라서 스테디한 셀러 중에 하나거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 옆으로 당겨서 끈을 묶어서 조절할 수 있어. 요 위에서 우리 베이비들이 조금 더 조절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렇게 위에서 들어서 좀 더 귀엽게 연출할 수도 있어. 그리고 이 백은 허리끈에 맞춰서 이렇게 연출을 하잖아. 그러면 힙색으로도 연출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디자인이야. 귀엽지? 자, 다음 백은 구찌. 자, 구찌의 이 재킷백은 알겠지만 hobo 스타일이긴 한데 약간 폼이 어느 정도 잡혀 있는 백이야. 축 처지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 컬러는 너무 다양하게 있어. 근데 요 아이보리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여기저기 뭔가 이제 봄, 여름이 되고 하니까 좀 포인트가 돼서 들어주면 굉장히 좋을 스테디에서 내가 골라왔어. 요런 하드웨어에 어, 클래식한 요런 디자인이 굉장히 특징이고, 안에 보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소개한 백 중에는 가장 큰 사이즈라는 거. 지퍼가 달린 이런 포켓도 되어 있어서 우리 베이비들이 중요한 거 좀 많이 갖고 다녀야 돼요 하시는 그런 이십 대 분들에게는 정말 가볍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백이야. 우후! 자, 마렐리니 백이야. 사실 루이비통의 이번에 콜라보레이션이 굉장히 난리가 났잖아. 얘를 왜 가져왔냐면 기절이야 완전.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우리 이십 대들이 들면 너무 예쁠 백인데 사실 오십 대도 들어도 되지 뭐. 얘는 이렇게 동전과 아니면은 우리 베이비들이 많이 가지고 다니는 그런 뭐 이어팟이라든지 뭐 립스틱 정도 충분히 담을 수 있는 사이즈고, 이게 쿠사마 야요이하고 콜라보를 한 컬렉션이잖아. 그래서 요거 자체만 다른 가방에 참으로 달아도 너무 포인트가 되고 핫한 느낌일 것 같아서 가져왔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거울까지 달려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귀여운 거 있지. 자, 그리고 안쪽에 끈을 해서 이 끈을 탈부착이 가능하거든. 요렇게 해서 들 수도 있다는 거. 저는 정말 다양하게 연출하고 싶어요 하면은 이 백은 정말 강추하고 싶어. 자, 다음은 메종 마르지엘라의 글램슬램 호보백. 이 마이크로 호보백인데 글램슬램 시리즈가 사실 인기가 얘네 거 중에 제일 많아. 실용적인 것 같아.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은근히 패딩백들이 많이 안 들어간다고 불만인데 요 정도 사이즈의 큰 지갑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거든. 컬러 같은 경우에도 좀 다양하게 있으니까 우리 베이비들이 선택을 할 때 약간 이번 시즌에 acid한 요런 옐로우나 그린 컬러 계열이 좀 트렌드에 있기도 하니까 우리 베이비들이 포인트로 들기에 딱 좋은 것 같아. 빰빠라밤! 미우미우! 마테라세 세틴 미니 호보백은 컬러 때문에 고른 것도 있는데 사이즈나 그립감 때문에 고르기도 했어. 사실 이게 마테라세가 퀼팅 스티치를 어, 이태리 말로 부르는 말인데 이렇게 딱 들었을 때 굉장히 그립감이 너무 좋거든. 이렇게 톤을 맞춰서 크로스로도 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어. 자, 안쪽에는 세틴으로 또 고급스럽게 막 pinky pinky한 캔디 컬러로 되어 있어서 베이비들이 들었을 때도 기분 좋고 열었을 때도 기분이 좋고 그럴 것 같아서 이십 대에 어울리는 클래식한 느낌의 무드에 좀 상큼한 컬러 백을 한번 골라봤어. 조미니 버켓백. 이 생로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버켓이 이제 트렌드가 없다고 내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버켓백 중에서도 미니 사이즈인데 은근히 다 들어가는 사이즈 봐봐. 꽤 많이 들어가겠지. 작은 포켓이 있어서 여기 이제 많이 쓰는 그런 카드 같은 거 하나 딱 넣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숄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그냥 tote로 들어도 너무 예쁜 백이야.
컬러가 너무 예뻐서 가져왔어. 우리가 맨날 블랙이나 브라운이나 이런 걸 살 게 아니라 약간 이런 그린 컬러 백들도 사실 은근히 들면은 포인트가 돼주면서 세련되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백이거든. 이렇게 쉐브론 스티치의 이런 퀼팅 라인도 얘네의 시그니처한 디테일이니까 어, 고를 때 이런 걸 참조해서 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자, 마지막 우리 이십 대에 또 권해주고 싶은 딴딴, 너무 예쁘지? One stud micro 백이야. 발렌티노 같은 경우에는 우리 베이비들이 알겠지만 이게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있어. 근데 이 사이즈를 내가 왜 골라왔냐면 너무 귀여워. 어. 그래서 두 줄로 해서 숄더로 매도 너무 귀엽고 크로스로 매도 너무 세련되게 포인트로 딱 들 수 있는, 그리고 이번 시즌에 워낙에 그 비비드한 마젠타 컬러라는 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우리 이십 대면 충분히 세련되게 포인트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envelope 스타일이라서 깊이감이 있어. 얘가 이제 부드러운 양가죽이라서 조금 더 컬러가 좀 이렇게 막 돋보이는 것도 있는데 스터드도 같은 톤으로 얘네가 디자인을 해서 너무너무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 자, 이렇게가 이십 대에 내가 소개한, 어, 백들이고 삼십 대에 어울리는 또 올해의 백들을 한번 살펴볼까? 우리가 삼십 대로 가면 갈수록 뭘 따지게 된다? 실용성. 뭐 실용성도 중요한데 또 트렌디함도 놓칠 수가 없잖아. 자, 그래서 삼십 대를 위한 백을 슈스스 언니가 준비해봤어요. 짠짠짠! 퀼팅 leather small 백이야. 이게 사이즈가 스몰인데도 디자인 자체가 작게 만들질 않아서 가져와 봤어. 요 앞에 구조적인 느낌 자체가 퀼팅도 라인을 이렇게 굉장히 스티치를 아주 감도 있게 해놨어. 토마스 버버리의 티비의 하드웨어가 굉장히 특징이고 아주 깔끔한 원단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작은 포켓이 있어서 우리 베이비들이 조금 뭐 수납을 할 때도 좀 편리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 그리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은 안 되지만 우리 베이비들이 크로스로도 들 수 있고 두 줄로 해서 뭐 숄더로 짧게 연출할 수도 있는 백이거든. 뭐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요 베이지 컬러와 블랙을 한번 눈여겨보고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백은 보테가 베네타의 폴라드 카세트 백. 자, 폴라드의 특징은 좀 더 주름이 잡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카세트가 이렇게 약간 통통한 멋스러움이 있는 그런 백이잖아. 여기 자체 달려있는 끈을 요 홀로 해서 우리 베이비들이 길이감을 조절해서 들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위빙 백은 이태리 말로 intrecciato weaving 기법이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견고해. 들면 들수록 진짜 매력 있게 들 수 있는 백이 또 보테가 베네타의 특징이거든. 뭐 얘가 사실 몇 년 전에 폴리백으로 나왔을 때도 패딩백으로 인기가 엄청 많았잖아. 근데 점점 가벼워지고 있는 것 같아.
포켓 하나와 지퍼로 편하게 들 수 있게 organizing도 잘 되어 있고 크기도 사이즈도 정말 딱인 것 같아. 디올 레이디 디조이 스몰 백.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에스엔에스에서 회자가 엄청 많이 됐던 백이야. 우리가 디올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이거보다 두 배 정도 되는 그 기본 사이즈들을 굉장히 많이 선호했었는데 짧아지니까 뭔가 더 매력 있고 세련돼 보이는, 이 안쪽은 똑같이 생겼어, 레이디 디올이랑. 여기 덧장을 살짝 이렇게 열면은 핸드폰도 충분히 들어가고 작은 지갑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장지갑을 든다 하는 경우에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거든. 자, 그리고 체인이 두 가지야. 숄더로도 들 수 있고, 만약에 크로스로 우리 베이비들이 들고 싶다 하면은 요 체인으로 갈아 끼우면 돼. 짠짠. 뭔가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직사각이 아니기 때문에 크로스로 들었을 때도 딱딱한 느낌이지만 너무너무 가벼우면서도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백이어서 이 백을 삼십 대 백으로 추천을 한번 해볼게. 구찌의 이 horsebit 백은 사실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백이야. 아무래도 캐리오버 스타일이기도 한데 삼십 대쯤에 들면은 굉장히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아. 우리가 청바지 같은 거 입을 때도 이렇게 쉐입이 좀 잡혀있는 백을 더 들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럴 때는 이 백을 너무 추천해주고 싶어서 내가 가져왔어. 정말 좀 많이 들고 다니고 싶은데 느낌 있는 그런 백. 그리고 또 이런 백들은 브랜드에서 오래 들어도 뭔가 크게 변화가 없는 그런 클래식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삼십 대에 굉장히 아주 딱 어울리는 그런 백이라고 생각을 해. 자, 요렇게 너무 예쁘지? 요 horsebit의 디테일과 어울리는 골드 라인으로 돼 있고, 만약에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들고 싶어 그러면 요렇게 레더 스트랩으로, 요렇게 스트랩이 두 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베이비들이 너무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클래식한 캐리오버 백을 내가 구찌에서는 추천을 한번 해볼게. 짠짜라짠. 질샌더. 삼십 대가 살짝 캐주얼하게 연출하기에는 세련되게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왜냐면 은근히 얘네가 이게 이번 시즌 백이기도 한데다가 엄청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이런 배럴 스타일이라고 하지, 원통 스타일. 이 아이 같은 경우엔 또 특징이 끈이 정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줄일 수가 있어. 그래서 얘를 아예 길게 해서 크로스로 아니면은 조금 메신저 백처럼 얘를 백팩처럼 약간 뒤로 돌려서 연출해도 너무 세련되게 들 수 있는 그런 백이어서 내가 가져왔거든. 뭔가 밝은 톤의 옷과 매치하면 또 잘 어울릴 듯한 그런 카멜 컬러여서 내가 질샌더에서는 이 아주 패셔너블해 보이는 백을 한번 삼십 대에 추천해볼게. 로에베 퍼즐. 아, 얘 어떡해. 토끼라고 여기다가 토끼를 달아놨네. 기절 아니니? <laughs> 너무 예쁘지? 그리고 얘가 레더로도 뭐 물론 예쁘겠지만 요렇게 아예 tone on tone으로 로에베라는 이 자수가 있는 요런 스트랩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젊은 느낌으로 이 백을 즐길 수가 있다는 거. 당연히 이거는 탈부착이 가능하죠. 이 퍼즐백 같은 경우에는 위에 지퍼가 이렇게 달려 있어. 그래서 공간 자체가 넓은데 쉐입 자체를 이런 식으로 블로킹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퍼즐백의 매력을 한껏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포켓이 딱 되어 있거든. 그래서 급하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뭐 핸드폰이라든지 아니면 카드 정도는 이 뒤에 넣어놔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아주 실용적인 백이야. 딴따라단딴딴. 아, 너무 예쁘지 뭐 프라다. 프라다는 사실 각이 진 백이 좀 많은 편이야, 전반적으로. 그런데 이 쉐입 자체가 뭔가 이렇게 한 번 더 꺾어주는 약간 사다리꼴도 아닌 것이 사각형을 약간 변형해 놓은 스타일이어서 더 매력 있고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 미니멀한 스타일, 좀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즐기는 베이비들한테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백이야. 이렇게 사이드에 얘네 그 시그니처와 로고 플레이가 되어 있고 은근히 아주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의 그런 백이야. 끈을 요 앞뒤에 이렇게 걸어서 크로스로도 들 수 있고 당연히 숄더로도 충분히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긴 끈이 들어있으니까 우리 베이비들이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삼십 대에 어울리는 백으로 프라다에서 이걸 픽업했어. 마지막으로 빰빰빰. 자, 삼십 대는 우리가 일을 한참 하고 있는 그런 나이기도 하지만 갇혀서 우리가 뭔가 그 나이트 문화를 좀 즐길 수도 있는 그런 나이기도 하거든. 얘는 정말 다양하게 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게 이제 이걸 띄어서 클러치로도 약간 연출을 할 수가 있고, 데이에는 이런 식으로 tote로 연출할 수도 있지만 요 안에 체인이 또 하나 들어있어서 우리 베이비들이 요거를 길고 짧게 이렇게 해가지고 크로스로도 들 수 있고 길게 숄더로도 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백이야. 자, 이 big V가 주는 느낌은 뭐 발렌티노의 뭐 상징적인 느낌도 있지만 뭔가 성공지향적인 <laughs> 그런 베이비들한테도 굉장히 의미가 좋은 것 같아. 자, 요런 아주 실용적인 백을 마지막으로 삼십 대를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 자, 이렇게 해서 이십 대, 삼십 대를 아우를 수 있는 우리 베이비들을 위한 명품 백을 추천해 봤는데, 뭐 작은 백들이라서 뭐 이십 대에 어울리고 뭐 큰 백이라서 뭐 삼십 대에 어울리고 막 이런 건 아니야. 이렇게 섞어서 연출할 수도 있는데 우리 베이비들이 조금 더 다양하게 어, 명품 백에 접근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올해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이십 대, 삼십 대를 위한 연령대별 백을 한번 소개해 봤어. 자, 사십 대, 오십 대 베이비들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바로 다음 편에 이어서 우리가 사십, 오십 대에 어울리는 명품백도 내 나름대로 슈스스 픽을 한번 해봤으니까 많이 기대해줘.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다음 편에 만나. 안녕. 음.